땅콩, 호두, 호두, 호두.
땅콩, 호두, 땅콩, 땅콩.
땅콩 싫어, 다 싫어.
편식사이언스 사 회 땅콩은 싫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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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콩아, 땅콩이 너무 맛있어. 너도 먹어볼래?
아, 싫어, 안 먹어.
어? 왜 그래? 땅콩이 싫어?
응, 난 땅콩 먹으면 얼굴이 막 가렵고 붓거든.
정말? 땅콩 먹을 때마다 그런 거야?
응, 먹기 싫은 건 아닌데 먹으면 몸이 힘들어서.
그럼 이 박사님한테 가서 왜 그런 건지 물어보자.
그래, 좋아.
박사님, 알콩이가 땅콩을 못 먹는데요.
호두나 아몬드도 못 먹어요. 전 왜 견과류만 먹으면 얼굴이 가렵고 부을까요?
아, 그건 땅콩에 있는 아플라톡신 독소 때문일 거예요.
아플라톡신이요?
네, 아플라톡신은 곰팡이에서 나오는 독소예요. 천구백육십 년대 영국에서 갑자기 칠면조가 대량 폐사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영국 정부가 원인을 조사해보니 땅콩에 곰팡이가 피어서 아플라톡신이 생겼던 거죠. 이때부터 사람들은 아플라톡신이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았어요. 아플라톡신은 쌀이나 땅콩에 잘 번식하는데 부작용이 만만치 않아요. 얼굴이 가렵거나 붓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심하면 설사나 호흡곤란도 일으킬 수 있어요.
헐, 알콩이가 정말 큰일 날 뻔했네.
거봐, 내 몸이 이상하다고 했잖아.
오.
특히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아플라톡신에 더 민감할 수 있으니 몸에 알레르기가 나타나면 땅콩을 아예 안 먹는 게 좋아요.
박사님, 근데 모든 땅콩에 곰팡이 독이 생기는 건 아니죠? 아플라톡신은 왜 생기는 거예요?
그건 땅콩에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산패가 잘 되기 때문이에요. 산패는 산소나 빛, 열에 의해 땅콩이 산화되어 찌든 냄새가 나고 맛이 나빠지는 현상을 말해요. 그래서 땅콩은 보관을 잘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좋은 건데요?
우선 땅콩은 한 번에 너무 많이 사지 않는 게 좋아요. 산패되기 쉬우니까 조금씩 사서 먹는 게 좋고요. 남은 땅콩은 밀폐된 유리병이나 플라스틱 병에 담아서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가능하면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땅콩은 잘 볶아서 먹으면 독성이 대부분 사라지니까 너무 겁먹지는 말아요.
그럼 보관만 잘해도 알레르기 반응을 줄일 수 있어요?
맞아요. 보관만 잘해도 알레르기 때문에 땅콩을 못 먹거나 편식하는 일은 줄어들 거예요. 땅콩은 열량이 높고 단백질과 섬유질, 엽산, 비타민 E 등이 풍부해요. 그러니 잘 챙겨 먹으면 우리 몸에 도움이 되겠죠?
어, 박사님, 그래도 땅콩 먹는 게 무서우면 어떡해요? 땅콩 대신 먹을 수 있는 건 없나요?
왜 없겠어요? 검정콩이나 병아리콩을 밥에 넣어서 먹어도 좋고 또 달걀도 괜찮아요. 아보카도나 올리브도 땅콩처럼 영양소가 풍부하니까 대체식품으로 딱 좋겠죠?
전 다 먹을 수 있겠어요. 근데요, 박사님, 땅콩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해요?
하루 권장량은 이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예요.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이 생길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내가 배탈이 났었나?
으이구, 누가 쓱쓱이 아니랄까봐 또 많이 먹었구나?
누가 그럴 줄 알았나?
<laughs> 난 보관만 잘해주면 아이들이랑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박사님 덕분에 우리가 몰랐던 편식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알게 됐어요.
맞아요. 이제 저도 편식을 줄이고 건강한 음식을 많이 먹어서 쓱쓱이처럼 튼튼해질 거예요.
<laughs> 앞으로도 못 먹는 음식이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찾아와요. 알콩이랑 쓱쓱이가 온다면 난 무조건 환영이에요.
고맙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박사님.
우리 또 만나요.
우리 또 만나요.
꼭이요.
꼭이요.
<laughs> 그래요, 또 만나요. <laughs>